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북괴 김정은 난리가 났으며 우리 군 대북방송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방송 내용 충격적, 북한 큰일나게 생겼다. 이번 소식의 핵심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얼마 전에도 정성산티비 단독 속보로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지금 현재 북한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 이 안에서 인민군 수천 명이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 때문에 작업을 한다라고 강조했습니까? 지난 오월 십일 자유북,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가 대북전단 삼십만 장과 또 임영웅 드라마가 들어있는 유에스비 오천 개를 날려보냈지요. 그 대북전단 삼십만 장 일부가 평양 인근에 있는 남포 조선노동당 청사에 살포돼 가지고 발칵 뒤집어졌지요. 이에 김정은이가 대북 오물풍선을 남한으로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에 군이 한 번만 더 오물, 오물풍선 보내면 구일구 남북 군사 효력 정지시키겠다라고 했지요. 여기에 김정은이가 또 오물풍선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에 정부는 구일구 남북 군사 효력 정지를 시킨 이후에 육 년 만에 처음으로 대북방송 딱 두 시간, 딱 두 시간 방송을 했죠. 이 두 시간 방송에 김정은이가 기겁을 한 나머지 왜 기겁을 했, 왜 기겁을 했느냐? 바로 육 년 만에 방송된 대북 방송도 방송이지만 이미 백오십오 마일 휴전선에서 근무하고 있는 군인들은 이미 한류, 한류에 쩔어 있는 북한의 이공삼공 엠지세대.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다급하니까 대대적인 한국으로의 귀순을 막기 위해 휴전선 곳곳에 지뢰 작업, 또 방어벽 작업, 여기에 새로운 철책 작업. 이거는요, 북한 역사상 처음입니다. 당시에 지뢰 사고에 수십 명이 죽어, 죽어나가도 인민군이 김정은이가 계속 강행을 시켰죠. 무엇 때문이다? 바로 김정은이가 가장 경악해하는 것이 바로 대북전단.
그래서 박상학 대표가 날려보낸 대북 전단과 그 유에스비, 유에스비 봤다고 황해도, 황해남북도 지역에서만 무려 중학생 사십 명을 공개 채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얼마나 경악스러워하면 그렇게 중학생들까지 공개 채용을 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하다 하다 대북 전단은 우리 탈북민들이, 대북 방송은 우리 군이. 얼씨구나야. <laughs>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우리 군 대북 확성기 방송 이 개시, 리일규 참사 등 외교관 탈북 행렬 언급, 확성기 방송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방송, 지옥 같은 노예의 삶 탈출 촉구, 북한 군인 주민들 귀에 쏙쏙 박히게, 전문가들 북한 김정은 정권의 최악의 사태가 시작돼. 우리 군이 지난 십구일부터 휴전선 인근 일반 전처 지오피 부대에서 서부, 중부, 동부 전선에서 매일 릴레이식 대북 확성기, 대북 확성기를 방송하는 가운데 최근 북한 외교관들의 탈북 행렬 등을 거론하며 이십 일에도 본격적인 심리전 방송에 나섰습니다. 김정은 정권이 경악해하는 외교관들의 충격적인 탈북, 탈북 소식을 방송 내용에 넣었으며, 이 방송을 드-, 들으면 아마 북한 군인들과 북한 인민들 충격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무려 여덟 차례에 걸쳐 대남 오물풍선 릴레이 살포에, 살포를 감행하자 비례 대응 원칙에 따라 릴레이 확성기 방송을 하면서 북한 김정은 체제 비판 등 본격적인 심리전, 심리전 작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북한의 추가 대남 쓰레기 풍선 도발 준비 정황이 식별됨에 따라 십구일 오후 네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방송을, 방송이 이루어졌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십 일 오늘부터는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방송을 실시한다라며 휴전선 동부, 중부, 서부 전선에 걸쳐서 하되 확성기 가동 전체량은 그, 그전과 같은 수라고 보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대북 확성기 방송이 전 전선에 걸쳐 지속되지만 세부 지역은 시간대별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의 방송 시간대는 우리 군 장병들의 일과 시간인 오전 여섯 시쯤부터는 오전 여섯 시쯤부터 밤 열 시쯤까지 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이는 비무장지대 디엠, 디엠제트에서 불모지 작업, 지뢰 매설 등을 하고 있는 수천 명의 북한군을 비롯해 비무장지대 엠디엘 인근에 사는 북한 주민들에게 방송 내용을 보다 잘 전달하기 위한 작전 전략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잘 들릴 때는 북한 개성 지역까지 삼십 킬로미터까지 이 방송이 퍼져나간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하며, 방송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에 있는 북한 군인들이나 북한 인민들은 쩌렁쩌렁한 대북 방송을 다 들을 수 있다라고 군 관계자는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비무장지대 엠디엘 가까운 지역 중 우리 측 민가가 많은 곳과 적은 곳 등 특성을 고려해 우리 주민들에게는 피해가 덜 가도록 대북 확성기 방송 시간대가 편성된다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이 대남 쓰레기 풍선 살포 준비를 그만둘 때까지 대북 확성기 방송을 지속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 북한이 어디에서 어느 지역에서 대북 오물풍선, 예, 대남 오물풍선을 날리는지 우리 감시망에 다 포착되어 있다며, 우리 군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어느 지역, 어느 지역에서 또 한국으로 오물풍선을 날릴 준비만, 준비를 하면 더 방송의 출력수를 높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십 일, 이, 이, 군 관계자는 우리 군은 북한이 대남 쓰레기 풍선 준비 끝, 끝날 때까지, 그만둘 때까지 확성기 방송을 지속한다는 계획이고, 만약 북한이 또다시 쓰레기 풍선 살포 행위를 포함해 각종 도발에 나선다면 비무장지대 엠디엘 인접 전체 지역에서의 동시에 동시다발적인 대북 방송, 대북 확성기 방송 전면 시행, 시행을 단행할 예정이며, 출력수도 올리고 김정은이가 가장 두려워하는 방송 내용도 계속해서 바꿔서 내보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 내용에는 리일규 쿠바 주재 북한 참사관의 한국 망명 소식, 야, 자, 북한의 대남 오물 쓰레기 살포 행위, 김정은 체제 현 실상이 방송 내용에 담겼으며, 이는 김정은 정권에게는 충격적인 방송 내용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군 당국에 따르면 우리 군은 지난해 말 탈북한 리일규 쿠바 주재 북한 대사관 참사 등 북한 외교관의 탈북 행렬을 언급하며 북한 체제 비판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방송, 방송은 최근 다수의 북한 외교관들이 북한을 탈출하고 있다며 북한 외교관들이 김정은 정권의 비윤리적 행태에 수치감을 느껴 자유의 품으로 왔다라고 방송 내용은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리일규 참사가 자신의 처지를 꽃제비에 빗댄 표현도 전달했습니다. 북한 외교관들은 넥타이를 맨 꽃제비로 북한 김정은 정권을 위한 자금 상납으로 노예와 같은 생활을 했다라는 충격적인 인터뷰 내용을 방송으로 내보냈습니다. 리 참사는 지난해 십일월 초 아내와 자녀를 데리고 망명해 한국에 정착했습니다. 이거 난리 났다. <laughs> 큰일 났네, 김정은이. 방송은 최근 북한군의 비무장지대 일대 지뢰 매설 작업 중 사상자가 발생했던 것도 언급하며 탈출을 촉구했습니다. 대북방송은 인민군 군관 하전사 여러분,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지뢰밭에서 전혀 가치 없는 노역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지옥 같은 노예의 삶에서 탈출하십시오 라고 방, 대북방송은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대북방송은 장윤정의 원래도 <laughs> 틀었습니다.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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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드라마 시청자에게는 극형을 내리면서도 자신은 슬림덩크 등 일본 문화를 즐기는 김정은의 내로남불에 대한 공격도 이어졌다라고 방송은, 방송 내용은 밝혔습니다. 야, 난리가 났겠네. 지금 뭐 이게 바로 여러분 대북 심리전의 위력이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는 이제 집단 탈북을 우리는 눈여겨 잘 봐야 하며 잘 대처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